수술 이후의 회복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안전한 환경과 체계적인 재활 시스템입니다. 특히 CRE, 브이알이 등과 같은 다제내성균 감염 환자의 경우 일반 병원에서는 재활치료 환경을 갖추기가 쉽지 않습니다. 청주 마이크로 재활병원은 이러한 감염 환자분들도 안심하고 재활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철저한 감염관리 체계를 구축하였습니다. 감염 환자 재활의 목표. CRE 브이알이 감염 환자라 하더라도 재활치료는 환자의 삶의 질을 회복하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따라서 병원에서는 감염 예방을 최우선으로 하되 환자의 기능 회복을 포기하지 않도록 안전하고 체계적인 환경에서 재활을 지속합니다. 신체 기능 저하 예방, 침상생활로 인한 근감소, 관절 강직, 욕창을 방지, 일상 복귀 준비, 근력 균형 회복, 체력 강화, 보행 능력 재훈련, 심리적 안정, 감염으로 인한 격리 상황에서도 회복 의지를 유지할 수 있도록 심리적 지지 제공, 감염 환자도 안심할 수 있는 전용 재활병동 시스템. 청주 마이크로 재활병원은 감염관리 기준을 엄격히 준수하며 CRE 브이알이 감염 환자를 위한 별도 병실 운영 체계를 갖추고 있습니다. 공용 공간과 분리된 구조로 감염병 확산을 예방하고 환자분들의 이동 동선 역시 철저히 구분하여 병원 내 교차 감염 위험을 최소화합니다. 환자 상태에 따라 전문의와 감염관리 전담 간호사가 상시 협력하여 치료 및 재활 과정 전반을 점검하며 소독, 환기, 위생관리 절차를 매일 수행합니다. 또한 감염관리실과 재활치료센터 간의 실시간 소통 체계를 통해 각 환자의 상태 변화에 즉각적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CRE 브이알이 감염 환자를 위한 맞춤형 재활 프로그램. 감염병이 있다고 해서 재활치료의 기회가 제한되어서는 안 됩니다. 마이크로 재활병원에서는 감염 환자분들도 기능 회복을 돕기 위한 안전한 환경의 개별 재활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전담 물리치료사, 작업치료사가 감염관리 지침을 준수한 상태에서 환자별 운동 능력, 근력, 균형감, 일상생활 수행 능력을 평가하고 일일 맞춤형 치료 계획을 수립합니다. 또한 이동이 어려운 환자의 경우 병실 내에서 가능한 범위의 재활을 진행하며 의료진의 동반하에 안전하게 로봇 재활 장비를 활용할 수 있는 시스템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마이크로 재활병원의 철저한 감염 예방 프로토콜. 병원 내 모든 구역은 감염관리 지침에 따른 소독 주기를 엄격히 지키며 치료기기와 재활장비 역시 사용 전후 반드시 멸균 소독 절차를 거칩니다. 감염 환자가 사용하는 병실, 치료도구, 침대, 이동보조기구 등은 전용 관리 체계를 통해 완전 분리되어 관리되며 모든 직원이 감염병 대응 교육을 이수한 후 환자 케어에 참여합니다. 급성기 이후 회복기로 이어지는 원스톱 재활 시스템. 청주 마이크로 재활병원은 같은 의료재단 내 청주 마이크로병원과 연계되어 수술 후 회복 단계부터 재활까지 하나의 건물에서 연속적인 치료가 가능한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환자 이송에 따른 위험과 불편을 최소화하면서 전문의 협진 체계를 통해 수술 후 재활 시기 판단, 치료 목표 설정, 기능 회복 계획을 체계적으로 이어갑니다. 이러한 시스템은 특히 감염 환자나 면역력이 저하된 환자에게 필요한 외부 이동 없이 안정적으로 치료를 지속할 수 있는 장점을 제공합니다. 청주 마이크로 재활병원은 단순히 재활치료를 제공하는 공간이 아니라 모든 환자가 안심하고 회복할 수 있는 병원이라는 목표 아래 감염관리, 환자 안전, 재활 전문 치료를 하나로 통합한 의료 환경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마이크로 재활병원은 보건복지부로부터 회복기 재활의료기관 인증을 받은 전문 재활병원입니다. 회복기 재활의료기관이란 뇌졸중, 척수손상, 골절, 신경계 질환 등으로 기능이 저하된 환자가 일상생활로 복귀할 수 있도록 집중 재활치료를 제공하는 병원으로 시설, 인력 프로그램 등 엄격한 기준을 충족해야만 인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보건복지부 지정 회복기 재활의료기관 마이크로 재활병원은 건강한 일상으로의 복귀를 목표로 뇌졸중, 캔슨, 척추손상, 근골격계 수술 환자분들을 위해 사백 평 규모 중부권 최대 규모의 재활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질환별 전문적이고 체계적인 평가와 다학제 간 협진 시스템을 통하여 환자 개개인의 상태에 가장 적합한 치료 방향을 결정하는 맞춤형 진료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오십여 명의 재활치료사가 도수치료, 통증치료, 작업치료 등 환자 맞춤형 일일 치료를 진행하여 정성으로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마이크로병원과 연계하여 예방, 수술, 재활의 원스톱 메디컬 케어를 통해 환자분들의 건강한 일상으로의 빠른 복귀를 돕고 있습니다. 마이크로 재활병원은 중부권 지역 환자분들께 보다 전문적이고 체계적인 회복기 재활치료를 제공하기 위해 꾸준히 노력하겠습니다.